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일단 숙제 좀 같이 볼게요. 오늘 한번 테스트는 해보셨어요? 저도 오전에 테스트는 해봐서, 그죠? 오전에 저도 오늘 좀 저도 이 분 매수 매도를 했습니다. 숙제부터 한번 볼게요. 그럴 때 이제 보조 지표를 들어가는 거니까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내가 사랑 돈 숙제. 음, 매수 매도 스페코 매수 매도 나이스. 매수 매도, 그쵸. 밑에 빠졌을 때 이거를 오, 이십, 육십, 백이십일, 이백이십사로 바꿔주세요. 아시겠죠? 오, 이십, 육십, 백이십일, 이백이십사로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를 이평선을 매수 매도. 어, 자리는 잘 찾으시네. 에. 오늘 배울 거는 뭘 배울 거냐? 어제 우리가 디엠아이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죠? 디엠아이에 대해서 배웠고, 오늘 배울 거는 알엠아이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알엠아이. 알엠아이가 뭐냐면, 알엠아이는 손 좀, 손 좀 닦고 올게요. 잠시만요.
디아이 플러스 삼, 디아이 마이너스 삼. 알엠아이는 알에스아이라는 거를 여기 M을 이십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얘는 알에스아이보다 훨씬 알에스아이를 보강해서 나온 차, 보조지표예요. 알에스아이를 보, 보강해서 나온 보조지표이다. 아시겠죠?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종목. 그래서 얘는 칠십 이상이면 칠십 이상이면 뭐다? 매도 라인이다. 여기 이상이면은 매수, 여기서는 매도 라인이다. 아시겠죠? 한번 오늘 종목 볼게요. 신풍제지. 화면에 잘 보이시죠? 네. 신풍제지. 자, 오늘 급등했죠? 그쵸? 급등했죠? 상한가 찍었나요? 못 찍었나요, 동훈님? 못 찍었죠? 그래서 오일선이 쭉 내려서 이백이십사 선 밑으로 내려왔죠. 그쵸? 여기서 지금 얘가 뭘 가리키나요? 어? 매수할 때야. 매수할 때다. 그쵸? 매수할 때라고 적혀있죠. 여기 매수할 때고, 얘가 매수, 여기도 매수 라인. 그러면은 여기서 사고 언제 팔면 되냐? 얘가 가장 빨간색 때, 빨간색 때 돌파한 다음에 정배열일 때 오, 이십, 육십, 백이십일, 이백이십사. <coughs> 알엠아이가 나름 정확하죠. 그죠? 그쵸? 다른 종목을 한번 볼게요. 아진산업. 아, 마우스가 잘 안 움직이는데. 오늘 좀 다 뭔가 불편한데? 자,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여기도 보면 오늘이에요. 오늘이죠. 자, 여기 급등 찍고 어떻게 됐나요? 급등 찍고 상한가 묻혔죠. 그러면 나왔다 안 나왔다? 매수 신호가 나왔다. 여기가 아니라 여기에요. 가장 많이 떨어졌을 때. 그리고 올라갈 때 사는 거예요. 아시겠죠? 알엠아이가 올라갈 때.
아, 끊겼나요? 아, 아, 아. 아, 그러네.